자, 다음. 아, 팔백십팔? 사공 다 들어오면 죽으려나? 피 남아라, 피 남아라, 제발! 우와, 남았다! 나이스! 유화, 포화, 포효테 떴습니다. 지난 시간에 미처 리뷰를 하지 못했던, 어, 자원 소비가 너무 많아서 리뷰를 하지 못했던 모사사우루스 이 세대를 오늘 이 시간에 만레벨을 찍어 보겠습니다. 어, 수중 공룡은 확-, 확실히 좀 오랜만에 리뷰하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자, 우선 모사사우루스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아는 파란 색깔 피부에, 어, 요런 개체가 있죠. 이게 원종이고 일 세대인데 요 녀석의 체력은 삼천에 공격력은 구백이에요. 그러니까 적당히 밸런스가 있는, 어, 준수한 스펙을 가졌는데 과연 이 세대는 어떤 스펙을 가졌을지 한번 봅시다. 일, 일단은 색깔만 봐도 기존의 파란색과 정반대 약간 누런색을 띠고 있는데, 자, 일 레벨. 오, 일 레벨 스펙을 보니까 뭔가 밸런스도 아니고 체력도 아닌 딜러죠. 어, 죽창형 스펙을 가지고 있, 있다고 암시를 할 수 있는데, 자, 레벨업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 티어 진화했습니다. 자, 이 티어 진화. 오, 어, 뭐야, 아까는 죽창인 줄 알았는데 레벨업을 시키니까 공격력이 조금 적게 오르고 체력이 많이 오르는 걸로 봐서는 그냥 딜러인가 싶기도 하네요. 죽창이라면은 체력이 천일 때 공격력이 구백이거나 아니면은 공격력이 이렇게 육백에 가깝다면은 체력도 한 육백, 칠백 정도 돼야 되거든. 거의 비슷해야 되는데 지금 체력이 절, 절반 정도 더 오십 퍼센트 정도 많은 거 보니까 죽창보단 딜러 같네요. 자, 이제 삼 티어 진화. 이야, 색깔 멋있어졌다. 그냥 누리끼리한 색깔이었는데 진짜 좀 약간 진한, 어, 화산 같은 색깔이 되었어요. 용암, 용암 같은 색깔? 삼 티어 진화. 삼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 천오백육십삼에 공격력 구백칠. 어, 이상하다. 그렇게 막 높지는 않네. 일단은 공격력은 기존, 어, 일 세대의 공격력과 비슷해지긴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공격력에 기대를 걸어봐야 되는데, 먹이 먹는 모션, 그리고 뭐 모든 모션은 기존 모사사우루스랑 똑같아요. 이야, 이제 최종 티어인데, 오, 뭐 좀 바뀌었나요? 어, 프로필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초상화만 봤을 때는 바뀐 게 없어 보이는데? 눈 부분이 조금 안 보이긴 하네. 이게 뭐 달라진 건가?
아, 너무 안 되는데? 와, 다섯 번째인데요, 이게? 벌써? 다섯 번째 실패네? 여섯 번째. 이게 처음 만드는 거면은 확실히 진화 확률이 적네. 야, 일, 뭐, 뭐야, 일곱 번째? 자, 여덟 번째 만에 최종 티어 진화 성공입니다. 아, 열받게 하네, 진짜로. 아, 이거 기존 만레벨이랑 어, 외형은 똑같아요. 약간 진, 등지렁이 생겼고 돌기 좀 나있고, 근데 이제 색깔만 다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네. 자, 최종 티어의 모습입니다. 자, 만레벨을 찍으면 체력 이천이백에 공격력 천이백팔십사. 이야, 공격력이 많이 안 오른다. 공격력이 천칠백은 돼야지 본전을 뽑을 것 같은데, 어, 기존 모사사우루스보다 너무 하자인데? 자, 기존 모사사우루스. 어, 이렇게 생겼죠? 어, 색깔, 무늬, 뭐, 외형, 스펙 다 따져봤을 때 나는 기존 모사사우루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세대? 아, 뭔가 좀 별론데? 어, 줄무늬 패턴도 어, 이렇게 가로로 돼 있어. 아, 이거 아, 아쉽네요, 뭔가. 쥬라기월드의 유전학자들은 모사사우루스를 만들며 인위적으로 크기를 키우는 방법을 변경했습니다. 그 결과로 탄생한 이 세대 공룡들의 크기는 비슷하지만 골밀도가 낮습니다. 이 세대의 폐는 원본 모사사우루스의 폐와 모양이 달라 더 깊은 바다를 헤엄칠 수 있습니다. 어, 장기가 조금 다르다고 하네요. 어, 속도가 느리고 크기가 크며 다른 거북종과 마찬가지로 무리를 이루어 삽니다. 요 이 세대가 선호하는 먹이는 아르켈론이라고 하네요. 근데 잠깐만, 아르켈론은 암초 등급이라서 얘 이길 텐데? 카운터일 텐데? 이 세대 모사사우루스는 특별한 이유 없이 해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에볼루션 네 가지의 보상을 받아놓고, 자, 전투에 임해야겠는데, 마침 저 아래에 있는 것 이벤트, 어, 수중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요걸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흉포성을 한번 봤을 때 어디쯤 위치했지? 어, 뭐야! 흉포성은 일 세대보다 앞서네? 어, 이게 체력이 칠백이나 낮긴 하지만 공격력 삼백 정도 높은 게 흉포성은 좀 높게 쳐주나봐요. 어, 스펙은 앞섭니다. 이 세대가 더 좋나 보네. 음. 자, 그렇다면은 모사사우루스 조합만을 이용해서 이겨보겠습니다.
자, 돈클레오 이십 렙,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모사 이 세대까지 넣고, 자, 이렇게 모사 삼형제를 이용해서 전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충전 바꾸겠죠? 오케이. 삼공이 죽나요? 삼공이면은 곱하기 사를 해야 되는데, 아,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아, 안 죽네? 어, 이십사, 이십삼 정도 남겠다, 피가. 어, 뭐야, 그 와중에 방어까지 했네? 아, 방어 안 할 줄 알았는데? 어, 엄청난 낭비죠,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상대의 포인트를 예상해가면서 어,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공격적으로 나가버렸어요. 포인트 좀 쌓아야겠다. 아, 삼공 다 들어오면 망하는데? 오케이. 딱 일구만 들어와주네. 와, 이 방어 했어? 어, 어렵네. 일 방어 했어 알았는데. 오늘 예상 다 틀리네요? 이러면 사공 다 들어올 가능성도 있는데? 와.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남은 우리의 주인공으로 세 명을 다 처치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십만 죽, 해도 죽일 수 있으니까. 자, 십 모션 먼저. 어, 체력이 낮기 때문에 얘는 좀 컨트롤이 좀 필요해요. 기존 모사는 체력이 삼천이나 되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데 얘는 한수, 한순간에 훅 가. 와, 삼공 돌았어. 딱 좋아. 방어 아주 좋고. 일 방어 정도는 했겠지? 어... 좀 버틸 것 같긴 한데. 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일단 최소타로 오소권 때려줬습니다. 자, 다음. 아, 팔백십팔? 사공 다 들어오면 죽으려나? 피 남아라, 피 남아라, 제발! 와, 남았다! 나이스! 와, 이럴 줄 알고 혹시나 해서 내가 하나 더 쌓으려 했거든, 방어에. 아, 다행이다. 졌으면 대참사였죠? 자, 오공 모션.
자, 이렇게 한 세트 이겨냅니다. 자, 다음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오, 하우피오사우루스. 인지도가 없는 동물이긴 한데, 와, 저 녀석 만렙은 나도 아직 안 찍어봤는데. 우선은 어, 플레시오스쿠스로 카운터를 쳐, 쳐주고, 투소테오티스는 우리 주인공 모사 이 세대를 풀어야겠죠? 음, 돈은 그렇게 많이 안 든다 확실히. 어, 좋네. 체력이 낮으니까 캐시는 별로 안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헤노도스를 누구로 잡을까? 헤노도스는 그래도 조금 강력한 리오시크토돈을 잡아볼까? 오케이. 리오시크토돈도 만렙 리뷰 이외로 나온 적이 없었는데 간만에 출연을 하네요. 와, 그러고 보니까 요, 요 세 명을 보니까 최근에 만렙 리뷰한 애들 다 나왔어. 아, 이거 일단은 좀 충전을 해야 되나? 충전해야겠다. 상대가 공격적으로 오는지를 한번 봐야겠어. 이십 중에 십? 어, 잠깐만. 이거 일단 삼십에 죽일 수 있거든요? 아, 아니네? 씨, 방어했네? 아, 맞다. 아까 쟤 이십 중 십 들어왔지? 아, 대신 삼십 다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방어 했을 줄 알고 삼십 다 들어와 버리네요, 저 바보. 그렇다면 나는 공격하기 조금 더 수월해지겠지? 자, 삼십하고 올필, 올 충전 갑니다. 어? 공격 안 들어오네? 그렇다면은 그냥 필살기. 자, 오랜만에 보는 플레시오스쿠스의 필살기. 빵! 자, 이렇게 해서 다 두 번째 세트도 클리어. 자, 마지막 세트. 오, 우리 이 세대가 좋아한다고 알려진 아르켈론이 상대로 나왔네요. 근데 훨씬 세네. 공격력이 천이백에 체력이 오천이나 되네. 암모나이트는 심지어 체력이 육천이나 된다고? 확실히 마지막 세트인 만큼 난이도가 엄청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투소테오티스를 넣어주고 암모나이트를 우리의 주인공 모사 이 세대로 상대를 해주겠습니다. 캐시가 백사십밖에 안되죠? 그리고 헬리코프리온 저 녀석을 어, 암초로 카운터를 쳐야 되는데 로말레오사우스로 한번 쳐, 카운터 쳐보자. 가보겠습니다. 아, 살짝 제가 불리한 감이 있긴 한데, 자, 사기 혼종 안 쓰고 이겨보겠습니다. 사실 둔클레오사우루스나 메가르켈론 쓰면은 그냥 이기긴 하는데 걔네 쓰기 좀 아까운 라인업인 것 같고, 일단은 충전. 와, 피 사십육 남았어. 아, 이거 삼십으로 헬리코프리온을 죽일까 아니면은 바꾼 다음에 승부를 걸까? 바꾸는 게 좋겠죠, 그래도? 바꿔서 더 최소타를 한번 때려보자. 자, 이십. 어차피 삼십 하냐 이십 하냐 다 똑같아. 포인트를 다 써야 돼요. 그나마 마지막이 아르켈론이기 때문에 어, 카운터가 될 수 있는 투소테오티스로 마무리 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십 들어왔네. 아, 이거 오늘의 주인공한테 필살기를 몰아줘야 되는데 칠팔공 필살기를 보여줄 수가 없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난이도가 너무 높네요, 상대가. 아, 이거 포인트를 채워야 되는데? 아, 이거 칠팔공 못 보여주겠는데? 오, 공격 안 들어왔어. 나이스. 이러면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올충전가. 투소테우스에서 어차피 딸피기 때문에 못 죽여요. 아, 공격 안 들어온다고? 나이스. 야, 공격을 조금 조금씩 하냐? 포인트 많으면서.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안 되겠다. 모사사우루스 이 세대로 지금 필살기 보여드립니다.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 칠팔공 필살기. 주인공이 마무리를 짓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칠팔공 모션은 포기할 수가 없다. 와, 야, 모래를 쳐먹으면서 공격을 하는데?
자, 본인이 아주 좋아하는 먹잇감인 아르켈로한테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이공오 들어왔네. 아! 하지만 남은 거는 얘로 죽일 수 있겠죠? 사공 넣으면 이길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안 까불겠습니다. 아, 방어를 또 해버리네. 자, 오공 중에 삼공 들어왔고 이 포인트가 남았겠지? 응, 그러면 끝나. 자, 피 사십육 남은 투서테우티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이게 칠팔공 그것 때문에 너무 게임이 길어졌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아래 있는 거 돌린 코리콥스 해금 전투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상 얻어주고 음, 잠금 해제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사사우루스 이 세대 만렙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어, 당분간은 딱히 리뷰할 만렙 리뷰 공룡이 없기 때문에 어, 다른 <laughs> 새로운 게임으로 한번 영상 찍어봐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좀 많은 게임들을 지금 어, 연습도 해보고 플레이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어, 다음 영상 올릴 거를 커뮤니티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포바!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
자, 폴 가이즈 얼티메이트 낙아웃. 자, 이 게임을 <laughs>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이게 출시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하고 있대갖고 모든 평가 매우 긍정적이다가 출시도 팔월 사일에 했으면은 지금 뭐 보름 정도밖에 안 됐네요. 영국 게임이라고 하는데 이게 테일즈 런너랑 약간 비슷한 방식? 육십 명이서 서바이벌 형식으로 진행하는 그런 게임이라는데 어, 너무 재밌어 보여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메일 가보시면은 최근 스팀에서 게임을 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뜨죠. 자, 이러면 저는 게임을 구매한 게 됩니다. 이제 쥬라기월드 더 게임 뿐만 아니라 이 게임도 포효테 정식 컨텐츠로 채용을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Oh, I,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 Do you wanna be out there? You don't need to be Prince Charming to me. I just need this to be real. I don't need no fairy tale.